야, 뭐하게? 너 거기다 응가할라 그러지? <laughs> 어우추! 뭐하냐? 고양이 뭐하냐? <laughs> 쉬했네. <laughs> 춘대. 엄마 오늘 등유 기름 넣었어. 기름 보일러. 기름 <laughs> 미끄러워가지고. <laughs> 엄마 오늘 기름 두 드라무 넣었어. 아껴서 써야 돼. 아껴서. 두 드람 넣었는데 얼마야? 얼마냐? 우와. 사십칠만 칠천이십 원. 두 드람에 사십칠만 칠천이십 원 넣었네. 야, 거의 뭐 오십만 원 돈이네. 아, 지지, 지지, 지지! 이리 와! 어우, 추워. 지지야. 오늘은 그래도 햇살이 나와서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그럼 지지야, 이리 와. <laughs> 아이고, 미끄러워. 이제 헤딩한다. 조심해. <laughs> 아이고. 야, 얼마나 발이 시린데 그렇게 그냥. 야, 널뛰도 타냐? 아이고. 야, 고연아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, 저, 저, 저 미끄러지는 거 봐. <laughs> 야, 아리야, 이리 와봐. <laughs> 아이고. 와, 미끄러졌어. 와, 헤딩했어, 헤딩. 미끄러졌어. <laughs>